젊은 분들 중에도 눈밑지방이 꽤 많습니다. 원래 있던 거죠. 눈밑지방 노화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니고 가족끼리 잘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20대 한참 학생 때인 경우도 눈밑지방 있는 학생들이 꽤 많습니다. 이 젊을 때 눈밑지방이 오는 이유는 그림을 잠깐 그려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눈이 있고요. 각막이 있고 눈은 이제 뼈 안에 들어있죠. 앞에 눈꺼풀이 있습니다. 눈꺼풀 안에 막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가 지방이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시신경이 있고, 눈밑지방은 이제 눈에 눌려가지고 뼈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밀고 나오는 경향이 있고요. 눈꺼풀이 이렇게 막아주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요 균형 상태죠. 막는 힘과 미는 힘의 균형인데 어느 한쪽이 힘이 세면 약한 쪽으로 이제 이동하게 됩니다. 선천적으로 아니면 가족끼리 눈꺼풀이 약한 분들은 눈밑지방이 이렇게 밀려나와 있습니다. 그거는 애초에 그렇게 생기신 거고요. 나중에 이제 노화로 오는 분하고는 이제 의미는 다릅니다. 바깥 눈꺼풀이 건강할지라도 원래 형태가, 눈의 형태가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으면 눈밑지방이 있는 거죠. 또 나이 드신 분들은 보통 눈꺼풀이 약해지면서 없던 분들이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분들도 눈밑지방이 누구나 있을 수도 있고요. 또 하나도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젊은 분들의 눈밑지방 수술은 근본적으로 이제 연세 드신 분하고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수술을 하고 나면 이 젊은 분들의 결과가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눈꺼풀 상태가 좋으니까 주름도 안 생기고 또 바깥 피부도 튼튼해서 웬만한 이제 눈밑 지방이 많고 적음을 잘 커버해 줍니다. 이렇게 누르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지방량을 적절히 줄여주면 아주 효과가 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칠한 이 조직이 아주 건강한 상태죠. 그래서 연세 드신 분하고 젊은 분하고 수술 결과를 비교해 보면 극적인 면에서는 연세 드신 분이 훨씬 좋은데 수술 품질 결과 면에서는 젊은 분들이 더 좋습니다.